교실을 찾아가요. 교문에서부터 우리 교실까지 가는 길을 알아보아요. 여기는 바로 월성초등학교 교문입니다. 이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 자동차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진입금지라는 글씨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주차장이 보입니다. 학교 등하교 시에는 절대 주차장으로 가지 않습니다. 교문 앞에는 주차장에서 나오고 들어오는 차들을 잘 볼 수 있게 해주는 도로 안전 거울이 있고요. 안으로 조금만 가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배움터 지킴이실이 나옵니다. 여러분, 바닥에 보이는 노란 선 보이나요? 이 선은 시각장애인이 다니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 오른쪽으로 보이는 건물은 식생활관, 유치원, 3학년 교실, 컴퓨터 교실, 과학실, 음악실 등이 있어요. 이제 노란색 선을 따라서 영차 영차 위로 더 올라가 봅니다. 여러분, 오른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아주 잘했어요. 여러분들이 손을 든 쪽은 오른쪽이에요. 이제 오른쪽으로 꺾어서 갑니다. 그렇게 조금만 더 가다 보면 또다시 오른쪽으로 꺾을 수 있어요. 오른쪽으로 꺾어서 걸어가 봅니다. 그러면 이제 학교 건물로 들어가는 문이 나올 거예요. 그 문으로 들어가면 교실로 갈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학교 안으로 들어가서는 제가 안내할게요. 이곳은 지하 1층이고요. 오른쪽 앞에 보이는 곳은 우리가 급식을 먹는 식생활관이에요. 왼쪽에는 우유냉장고와 엘리베이터가 있지요. 이제 1층으로 올라갑니다. 1층에는 열화상 카메라와 모니터가 있어요. 열화상 카메라로 매일 아침 등교하는 우리의 체온을 잴 수 있답니다.
체온이 37.5도가 넘으면 부모님께 연락드려서 부모님과 함께 병원을 갑니다. 그리고 점심을 먹으러 식생활관에 갈 때에도 열화상 카메라로 체온을 확인합니다. 1층에는 유치원이 있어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드디어 2층에 도착했어요. 2층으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면 우리가 책을 읽고 빌릴 수 있는 도서관이 나와요. 도서관에는 재밌는 책들이 많답니다. 조금 더 가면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고 중앙현관이라고 하는 계단이 나와요. 왼쪽에는 우리가 아플 때 가는 보건실이 있고요. 보건실을 지나면 1학년 3반이 보이네요. 앞에는 신발을 넣는 신발장이 있어요. 3반을 지나니 1학년 2반이 보이네요. 오른쪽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1학년 1반이 있습니다. 어때요? 우리 교실 찾기 참 쉽죠?